Till you come my way this season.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야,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국내 단 한 대밖에 없는 72년형 닷지 챌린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야, 진짜 감동이에요. 제가 많은 차들을 리뷰하면서 이런 특별하고 희귀하고 멋진 차를 볼 때마다 정말 가슴에 그런 뜨거운 전율을 느끼게 합니다. 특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국내 단 한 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차 본 적 있어요?
처음 봤어요.
정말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비주얼을 가진 차입니다. 차주분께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이 차 타고 나가면 정말 얼마나 쳐다보냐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차주분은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이 쳐다보는 차인 거죠. 제가 봐도 이거 진짜 지나가면 어디 박물관이나 들어가서 볼 법한 그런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차는 공도주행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단 한 대밖에 없는 녀석이죠. 얘 스펙도 어마무시합니다. 5.6리터 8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오토미션으로 3단인가 그렇다고 합니다. 제로백은 70마일인가? 60마일인가가 해서 7초대가 나온다고 해요. 70년대 차가 제로백이 7초라면 여러분 믿겨집니까? 정말 어마무시한 괴물이란 녀석이죠. 요즘에 닷지라는 브랜드가 우리 국내에 점점 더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많은 회사들에서 닷지, 챌린저, 차저들 차를 갖고 오면서 판매가 되고 동호회도 굉장히 활성화가 되면서 닷지라는 브랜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동호회도 굉장히 크고요. 여러분들 머슬카라고 알죠?
알죠.
머슬카의 3대 차종이 카마로, 그 다음에 머스탱, 그리고 여기는 닷지입니다. 그 머슬카 중에서 진정한 머슬카가 바로 이 녀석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을 또 한번 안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그래서 차주님 엔진룸 여는 거 어디 있나요? 실내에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미국 차는 투박함의 상징이잖아요. 잠금장치 따위는 찾아볼 수 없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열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당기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당기면 문이 열리고요. 차주님 도와주세요. 잠깐 차주님 출연. <laughs> 자, 여기 당겼는데 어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이거요? 아.
아, <laughs> 차주님 잠깐 나오셨습니다. 굉장히 훈남이세요. 자, 이게 보면 72년식인데요. 스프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보통 오래된 차들 같은 거 보면 이거 와가지고 여기 볼트 이렇게 세우잖아요. 그런 게 필요 없이 그냥 열린 거죠. 미국 그 영화 같은 거 보면 막 공포 영화 막 보면 옛날 차들, 미국 차들 나오잖아요. 근데 막 범인한테 쫓겨서 도망가가지고 막 시동 딱 걸었는데 시동 막 안 걸리고, 왜 미쳤나, 왜 갑자기 시동이 안 걸려, 이런 답답한 것들 있잖아요. 이 엔진을 가진 이 차들이요, 미국 차들, 이 그 열이 좀 받아야 시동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엑셀을 좀 이렇게 밟으면서 시동을 걸어줘야 시동이 걸리는데 열이 안 받으면 안 걸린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차들, 옛날 차들 그 영화 보면은 안 열린 거죠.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이거 딱 그 악셀 밟으면서 시동 탁 하는 거, 이거 어디서 많이 해봤잖아요. 우리 다 남자들이라면. 아, 운전병이라서 해본 건가? 제가 운전병 두 돈 반도 운전했거든요. 그래서 두 돈 반 시동 걸 때 아침에 그 점호하잖아요. 할 때 이제 점호 시동했을 때 시동 걸고서 이제 악셀 쿵쿵쿵쿵 해가지고 시동 걸잖아. 그 방식이라고 사실 보면 될 것 같아요. 이해 확 되지 않았어요?
와.
이 보세요. 이 휠, 이 자체가 거의 뭐 산 역사. 야, 사이드 미러 봐라. 미쳤다 진짜.
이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이거 사이드 미러 잘 보이나요, 근데?
관광 미러를 제작을 해서 붙였습니다.
아, 광광 미러를 제작을 해서 붙여서 그나마 좀 잘 보이는 거죠?
따로.
순정은 아예 안 보이고.
아예 안.
야, 차주님의 정성이 아주 듬뿍 들어가 있는 차라고 봐주시면 좋아요. 주유구, 야, 주유구도 투박함의 상징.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열립니다. 야, 진짜 정말 환장합니다. 지금 나오는 닷지 챌린저나 여기 서 있는 72년식 닷지 챌린저나 자세히 보면 큰 라인들은 비슷하게 생겼다고 봐주시면 좋아요. 이 투박한 네모난 요 라인들 좀 어디서 많이 봤잖아요. 이 옛날 리뷰 한번 돌려보세요. 닷지 챌린저 리뷰 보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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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비슷해 보이던데 라는 느낌을 여러분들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또 재미난 거 좀 에피소드가 또 있는데요. 여기서 원래 하나가 깜빡이 등이 주황색으로 들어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법을 기준에 따라서. 근데 이걸 어떻게 주황색으로 바꿔? 여기 라카 칠할 수도 없고 이러니까 차주님께서 센스 있게 여기 원래 이게 브레이크 등이거든요. 이 브레이크 등에 깜빡이를 연결해가지고 깜빡이로 바꾸고 이 브레이크 등을 이 밑으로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완전 바꾼 거죠. 그 다음에 좀 더 재미난 게 밑에를 보면 이 보통 차에는 촉매가 있잖아요. 촉매가 뭐냐면 뭐 배출가스도 이제 걸러내고 뭐 소음도 이렇게 좀 잡아주는 그런 촉매 역할이 하는 게 있는데요. 이 차는 촉매가 없습니다. 그냥 직관이에요. 엔진과 그냥 배기음에 뚫려 있어요. 시동 걸면 기절합니다. 어쨌든 뭐 그런 건 좀 이따 소리 들려드리고, 여기 밑에 보이면 이렇게 좀 밑에 그 배기 라인 이렇게 내려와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런지 차주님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그랬더니 물어봤더니 그 이 대우랑 이쪽이 그 배기 라인이랑 차가 이렇게 쇼바를 지나갈 때나 그 언덕 그 방지턱을 지나갈 때나 지나가면은 이 올라가면서 그 배기를 이렇게 간섭이 부딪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주님께서 이 배기 라인을 좀 더 밑으로 내려놓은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방지턱이 많은데 미국 같은 그런 광활한 대륙 가보면 방지턱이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져 있는 차다 보니까 그런 좀 불상사가 좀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기 이 방지턱 지나갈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을 한번 또 살짝 열어볼게요. 이야, 이게 또 산진의 역사. 아, 나왔네요. 제가 이제 리뷰할 때마다 닭다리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기 있습니다. 이거 모르는 세대가 많은데요. 야, 이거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닭다리 이거. 아, 이 차주님이 얼마나 센스 있게 썬팅도 안 한 거예요. 이 차들은 그냥 봐줘야 되는 거니까 썬팅이 필요 없는 거죠. 이 닭다리. 야, 미쳤다. 그리고 여기 안에서 문 여는 건가 보다. 그리고 또 재미난 게요, 이 뒷문도 열려요. 기가 막히지 않아요? 야, 진짜 멋지다. 그리고요, 또 재미난 게 있습니다. 이게 운전석에 한번 앉아볼게요. 운전석에 앉아보면은 이렇게 더워, 에어컨을 켜야 돼. 하지만 72년도에 나온 이 닷지 챌린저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더운 날에 에어컨을 틀 수가 없고요. 그 에어컨 키트이 있대요, 미국에서 나오는. 근데 차주님이 지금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꾸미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안 들어오긴 했는데 지금 이 상태에선 에어컨이 없습니다. 아마 오늘같이 더운 날에는 죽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안전벨트가 있는데요, 무려 3점씩 안전벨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하나 첫 번째 있죠? 요걸 이렇게
넣었다가 살살 달래야 돼.
이렇게 했다가 달래야. 차주님이 센스가 있네. 그렇죠. 이런 차는 달래야 됩니다. 이렇게 힘으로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다시, 처음부터 다시 집어넣었다가 이렇게 달래서 여기 서 있는 곳에 딱 끼고, 여기 한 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있어요. 요거를 요렇게 당겨서 이쪽으로 연결을 하면, 그리고 여기 당기면 돼요. 이건 좀 이따 당기고, 이렇게 당기면 3점씩 벨트가 되는 거죠. 야, 이 참, 이게 바로 산 역사가 아닐까요? 멋지다. 나 이런 가품 원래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타보면서 야, 미쳤어 미쳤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거 빵빵이 되죠? 아, 미쳤다. 아, 야, 이거 기가 막히네. 이 리뷰하면서도 진짜 재밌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진짜 계기판도 진짜 옛날 이 감성이 느껴지네. 근데 여러분들 재미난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상향등 여기 발판에 밟으면 여기 동그란 부분이 있거든요. 그걸 이렇게 딱 밟으면 상향등이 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통 달려있잖아요. 상향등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차들은 그런데 요 발 밑에 있는 걸 눌러야 상향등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빨간색 버튼이 워셔액이 나오는 거예요. 찍 하는 거 있잖아요. 워셔액이 나오는 거고, 비상 깜빡이가 이 핸들 요쪽에 보면 당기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요게 당기는 게 있는데 요게 비상 깜빡이라고 합니다. 요 비상 깜빡이 들어오네. 깜빡 깜빡. 그리고요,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운전을 해보겠지만 이게 연비가 극악이라고 합니다. 공식 연비가요, 무려 리터당 2.3km, 2.6km였나? 하여튼 공식 연비가 그래요. 공식이. 그리고 실제로는 그거보다 더 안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차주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차를 타면 택시를 타는 거와 똑같다. 그게 그 무슨 얘기세요? 그래서 택시가 타는 그 미터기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그게 기름 나는 거랑 똑같다고 합니다. 미친 차죠. 람보르기니 그냥 갖다 후라 패는 차가 바로 이런 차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말 설명서 책 72년. 야, 진짜 미쳤다 진짜. 간단하게 요 감성을 한번 살짝 돌아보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시죠. 자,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 설렙니다 지금.
그리고 한 가지 재미난 게 있어요. 뭐 미국 영화들 보면 항상 키가 여기 있잖아요. 그건 아니 왜 키를 왜 차 안에 두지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실 텐데요. 미국 옛날 차들 보면 뭐 다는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잠깐 흘려드리기로는 이 문을 밖에서 여는 키랑 시동 거는 키랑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동 거는 키는 항상 이 안에 집어넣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밖에서 문을 여는 키는 이제 항상 소지를 하고 여기 안에 키를 이렇게 해가지고 시동을 거는 거. 영화 보면 항상 그러잖아요, 미국 차들. 자, 어쨌든 한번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거는 것도 거는 거 봤죠?
감성이
그냥 거는 게 아니라 걸고 부릉 부릉 부릉. 오요. 어우야, 뭐야. 촉매가 없으니까 더 그러는 것 같아요. 와. 우와. 미쳤다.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어쨌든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출발하기 쉽지가 않네요. 와, 잘 할 수 있겠죠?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예. 자, 갔다 오겠습니다. 일단 놓고, 아이. <laughs> 예열이 덜 돼서 다시. 좀 예열을 하고, 이게 세심한 차예요. 이게 열이 받아야 됩니다. 이게 그 미국 저기 어디야? 그 저기 어디지? 공포영화 보면은 이렇게 시동 안 걸리잖아. 나처럼 당황한단 말이야. 이러면 안 되고 시동에 열을 좀 이제 받은 다음에 출발하면 됩니다. 이거 좀 열 좀 식히고 열 좀 받고 갈게요. 얘 왜 이렇게 땀이 비 오듯 하냐? 나 이렇게 긴장 안 하거든? 야, 하이퍼카도 타봤던 사람인데 이거.
이게 더워서.
그렇지? 더워서 그런 거겠지? 자, 이제 한번 가봐도 될까요? 가도 될까요? 됐습니다. 자, 마무리하죠.
죄송합니다. 무서웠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열이 받아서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저는 이런 멋진 차를 만나본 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머슬카 머슬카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잠깐 그냥 앉아서 악셀 밟아서 배기음만 들었을 뿐인데 촉매가 없어서 그런지 여기 6.3리터 자연흡기 8기통의 그런 어마무시한 남성적인 그런 배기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쿠키 영상 이거 마지막에는 차주님이 시원하게 이 차를 주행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이 멋진 차를 협찬해주신 우리 차주님 감사합니다. 머슬카 매력에 빠질 것 같네요. 자, 쿠키 영상으로 이 멋진 차가 달리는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
안전벨트도 풀어야 됩니다. 늘어나질 않아서. <laughs>